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이제 기초 강좌는 마지막 시간으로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부분 마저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레이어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제 완전 기초 강좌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간단한 편집 작업을 진행하면서 기존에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응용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하려다 이 부분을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 자, 이렇게 누르면 퀵 마스크라고 그래가지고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지금 대략 칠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클릭해서 정상으로 돌리면은 이제 여기다가 뭔가를 한번 효과를 넣어 볼게요. 필터를 해보겠습니다. 아, 필터가 아니라 여기서 흑백을 만들어 볼게요. 흑백. 흑백. 자, 그러면은 흑백을 해보면은 선택된 부분이, 확인할게요. 컨트롤 D에서 반전이 돼가지고 반대가 지금 흑백이 됐죠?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자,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여기를 더블 클릭 해보면은 마스크 영역으로 설정이 돼 있어서 그래요. 지금 만약에 이게 선택 영역으로 설정됐다면 내가 여기를 이렇게 칠했을 때 이 부분이 선택 영역이 돼가지고 이 부분만 아마 얘만 흑백으로 바뀌었을 거예요. 근데 마스크 영역으로 해놓는 바람에 그 부분은 흑백이 안 되고 다른 부분이 흑백이 된 거예요. 마스크가 씌워진 거죠. 그래, 이렇게 요거는 칠하는데 이거를 바닥을 보면서 칠하라고 해서 이게 50%로 설정된 거고, 이 색깔을 저는 지금 빨간색에다 칠하니까 표시가 안 나서 얘를 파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서 50% 선택하고 이번에는 선택 영역으로 바꾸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이제 얘를 칠하면은 얘를 사이즈를 좀 줄여서 얘를 칠하면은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이제 파란색이 칠해질 거예요. 이렇게 50%로 지금 보여지는 게 50%예요. 보여지는 게 그냥 그리고 브러쉬의 여기 보면 이 각 경도가 지금 이렇게 0으로 돼 있죠. 경도를 만약에 이렇게 뭐 한 100으로 해보겠습니다. 100. 그럼 어떻게 바뀌나? 지금 이 경계선이 좀 선명하잖아요. 이렇게 선명하게 칠할 수 있습니다. 선명하게 칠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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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하겠습니다. 이렇게 칠하고 페인트통으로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그냥 칠하겠습니다. 브러쉬를 크기를 키워서, 브러쉬 크기는 엔터키 왼쪽 상단에 중괄호 키라고 그랬죠. 오른쪽은 확대, 왼쪽은 축소. 자, 그리고 축소해서 자, 스페이스 줄이고, 자, 이런 식으로 대략, 이건 대략 딸 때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건 뭐 많이 안 써요. 예전에는 처음에 이 기능이 있을 때는 많이 썼는데 지금은 이거보다 훨씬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어서 많이 사용을 안 합니다만은 그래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포토샵에 있는 기능 안 없어지고 남아있는 것들은 다 익혀 두시는 게 좋아요. 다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자, 이제 이게 선택 영역이었어요. 이게 이제 선택 영역으로 바뀔 거예요. 아까는 반대쪽이랬는데, 자, 이번에 똑같이, 자, 얘를 이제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얘만 선택된 거예요. 아까는 이쪽이 선택이 됐었죠. 자, 이 상태에서 이미지에서 흑백, 자, 보세요. 컨트롤 D, 얘만 흑백으로 바뀌었죠. 여기 안 칠해진 데는 칼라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제대로 제가 대충대충 칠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바로 이 부분이 이거예요. 이거는 뭐 화면을 갖다 이렇게 나눠서 보고 뭐 이러는 건데 이건 뭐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게 제일 낫죠. 이쪽 부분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레이어군요. 여기 있는 뭐 색상 같은 것도 이제 시간이 되는 대로 대충 알아보고, 자, 그러면 레이어는 뭐냐? 레이어는, 자, 레이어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레이어는 뭐냐면 층층이 쌓아놓은 투명한 유리 내지는 투명한 뭐 셀로판지라고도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리 같은 게 좀 적합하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 투명한 유리판 레이어 하나하나 하나가 투명한 유리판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 맨 밑에 있는 검은 거는 바탕화면, 여기 배경 이미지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 얘는 일반 레이어가 아니에요. 얘는 레이어라고 안 써져 있죠. 이건 물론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이름을 바꿨기 때문에 이런 거고, 배경 레이어는 아시다시피 지워도 그 다른 바탕에 있는 색깔이 나타난다거나 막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건 정상적인 이 레이어를, 이 배경을 레이어로 만들려면 더블 클릭해서 레이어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그때 사용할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그 배경 위에 투명한 레이어가 있고 그 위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리고 뭐 글씨를 쓰고 막 하겠죠. 뭐 글자 레이어, 뭐 이미지 레이어, 뭐 여러 가지 뭐 효과를 넣은 레이어 막 이런 것들이 존재할 겁니다. 자, 기본적인 거는 이래요. 자, 빨간 레이어, 여기 빨간 레이어에다가 빨간 머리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녹색 레이어에다가는 녹색의 몸을 그렸어요. 파랑 레이어에다가는 팔과 다리를 파란색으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레이어가 얘를 가린다면은, 파란색을 가리면은 가려지죠. 이렇게 녹색 레이어를 가리면 녹색 레이어도 가립니다. 빨간색은 가려지죠. 여기 지금 참고로 그림 그려놓은 거는 제가 여기다 따로 그려놓은 거라 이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좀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이어를 안 보이게 할 때는, 일시적으로 안 보일 때는 눈을 켭니다. 그리고 레이어를 잠글 때, 얘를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겠다 그럴 때 여기 자물통 모양을 바꾸면은 얘는 작동이, 움직이는 건 작동이 안 돼요. 얘를 열어보면 움직이려고 하면 띵 이렇게 잠겨 있다 그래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좀 풀겠습니다. 레이어 설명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층층이 따로따로 그려진 레이어를 만약에 위에서 본다면 어떻게 보일까요? 위에서 본다면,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손바닥 모양으로 해서 화면을 좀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맨 아래에 있는 레이어, 두 번째 있는 레이어, 이게 세 번째 있는 레이어, 그걸 총 합쳐져 갖고 위에서 맨 꼭대기에서 이렇게 정면으로 아래로 내려다보면 이런 모양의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파랑 레이어에 있는 파랑 레이어를 선택하고, 여기서 지금은 설명이니까 그렇죠. 파랑 레이어, 이 파랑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레이어 상에서 했다고 쳐요. 그러면 파랑 레이어에서는 이 그림이 선택된 거예요. 이 그림이 선택된 거죠. 그 상태에서 지우개로 지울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나서 컨트롤 Z. 뭐 추가로 뭐 다른 색깔로다가 뭘 또 그려주고 싶을 때 이거는 파란 레이어에 칠해지는 겁니다. 파란 레이어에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글씨 치면은 자동으로 레이어가 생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레이어의 어떤 개념은 아마 이해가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설명은 닫겠습니다. 자, 얘도 닫을게요. 지우는 거예요. 쓰레기통. 자, 그럼 여기는 현재 배경 레이어, 배경 하나만 남았습니다. 레이어. 이것도 레이어에 포함된 거죠. 배경 레이어라고 합니다. 얘를 투명하게 하려면 지웠을 때, 자, 지금 보면은 지우개로 지웠을 때 밑에 있는 색이 나타납니다. 컨트롤 Z. 만약에 얘하고 얘하고 바꿨을 때, 자, 밑에 있는 색이 나타나죠? 지우개로 지우니까. 자, 근데 얘를 더블 클릭해서 레이어로 만들어주면은 그때는 투명하게 해집니다. 이게 지금 사각형 패턴은 투명하다는 의미라고 그랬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울 수가 있어요. 레이어 개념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새 레이어를 만들 때는 여기 이 아이콘을 클릭해도 새 레이어가 생기고, 여기서 새 레이어를 해도 생기는데 이름을 질 수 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엔터 치면 두 번째 레이어 이름을 질 수 있습니다. 이름을 짓고 하는 게 이게 레이어 수가 많아졌을 때 헷갈리지 않고 도움이 됩니다. 이름을 짓고 하는 게 아무래도 편해요. 그 다음에 얘는 그룹을 만들어줘요. 그룹. 얘하고 얘하고 선택해서 얘를 누르면 그룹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 안에 얘를 클릭해서 얘를 클릭하면 이 안에 레이어가 두 개 있어요. 레이어가 막 굉장히 많이 복잡해지면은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관련된 애들끼리 묶어서 새로 그룹을 만들어서 관리하면 편하죠. 구분이 딱 돼 있으니까. 그래서 세부에 들어가서 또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룹을 만듭니다. 여기서 새 레이어 한 그곳에 보면 새 그룹도 만들고, 레이어에서 그룹 만들기는 선택된 여러가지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레이어에서 새 그룹 만들기 하면 걔들이 모두 그룹 안에 소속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고요. 자, 레이어에 대해서 좀 다른 설명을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작업했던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레이어들이 막 분리가 돼 있죠. 여기를 보였다 안 보였다 하면은 여기 또 옆에 스크롤 바를 내리면은, 자, 이게 맨 이게 배경이죠. 흰색 배경에 코스모스를 하나 불러왔고 이곳에 텍스트를 쳐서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포토샵 아이콘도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나눠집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숫자 1의 아래쪽 레이어에다가 배경으로 동그란 원을 만들었죠. 그 원 위에 숫자로 흰색 글씨로 작업을 하니까 이런 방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이어는 형성을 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 많은 레이어를 따로 따로 저장을 해서 JPG로 이렇게 저장하면은, JPG로 저장하면 하나의 이미지가 되겠죠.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뭐 안 할 수도 있고, 여기에서 레이어 배경 이미지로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 하면은 모든 게 합쳐집니다. 이렇게 하나의 레이어로 된 거예요. 이거를 JPG로 저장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는 따로 따로 이렇게 선택한 것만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해요. 이렇게 선택한 것만 레이어 병합하면은 걔들만 레이어 병합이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 숫자와 숫자 배경 얘들만 하나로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T를 선택을 하고 글자가 써져 있는 레이어 선택을 하고 아래 레이어와 병합, 이렇게 하면 아래 레이어와 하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데, 요거는 adjustment layer, 이건 뭐냐면 조정 레이어라고 합니다. 조정 레이어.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 이미지의 조정 요거예요. 요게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는 순간 이 레이어에 보이시죠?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이거를 한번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만약에 조정해서 흑백을 했다고 쳐요. 흑백이 됐죠. 흑백. 근데 이제 제가 막 여기서 막 합치고 뭐 하고 이렇게 레이어 병합하고 나서 뭐 하려고 그러면 얘를 흑백으로 했는데 칼라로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컨트롤 Z를 치봐야 소용없습니다. 이제 이거는 지금 순서를 짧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나타나죠. 여러 가지 막 작업을 하고 저장까지 하고 이러면은 돌아오기 힘듭니다. 이럴 때 얘는 자, 선택을 해당 적용시킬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흑백 누르면 흑백이 됐죠. 근데 아무리 내가 막 다른 작업을 하고 와도 저장을 하고 막 했어도 막 했다고 쳐요. 레이어 병합하고 막 또 저장도 하고, 저장하면 안 되니까 저는 <laughs> 저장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한번 저장해 볼게요. 자, 이걸 테스트 저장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했어요. 자, 근데 이제 색깔이, 이거 하다 보니까 흑백이 아니라 칼라가 좀 날 것 같아. 조정이 좀 필요해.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적용하고자 하는 이미지 위에 이걸 눌러서 여기 적용시켰잖아요. 흑백으로. 얘를 선택한 다음에 얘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냥 얘를 지워버리면 돼요. 그냥 지워버리면 돌아옵니다. 레이어에다가 직접적으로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애들은 레이어에 직접 적용하는 거예요. 이미지에 직접. 얘는 이 레이어를 조정할 수 있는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그 레이어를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 레이어라고 해요. 이게 바로 조정 레이어입니다. 이게 여기는 이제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맞춰야 되니까. 자, 여기 레이어 마스크라고 있습니다. 레이어 마스크. 이 레이어 마스크는 뭐냐면 내가 선택한, 자, 여기에 레이어, 이걸 선택하고 레이어 마스크를 한번 적용하겠습니다. 흰색으로 덮여져 있죠. 흰색으로 덮였을 때는 이 이미지가 다 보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 검은색으로 바꿔버릴게요. 마스크를 검은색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 검은색 배경으로 바꿀 거니까 control delete. 자, 어떻게 됐습니까? 배경이 사라졌죠? 지금 지워진 게 아니에요. 마스크를 지워서 안 보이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부분은 흰색을 써가지고 보이게 할 거예요. 검은색으로 마스크를 씌워서 지웠기 때문에 흰색을 써서 보이게 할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흰색을 칠하고 있죠? 흰색을 칠하고 있습니다. 여기 흰색 칠하고 있죠? 검은색은 안 보임. 여기 검은색 부분은 안 보이는 부분, 흰색 칠하는 거는 보이는 부분. 만약에 이 브러쉬 모양을 좀 부드럽게 경도를 좀 이렇게 낮춰서 칠한다면은 부드럽게 칠하겠죠. 이렇게 마스크를. 이게 레이어 마스크예요. Layer mask. Layer mask에서는 흰색으로 칠하게 되면은 적용이 되는 거, 보이게 하는 거, 또는 어떤 그 효과를 적용시키는 거. 검은색은 효과를 제외시키거나 보이게 한다거나, 보이지 않게 한다거나 어떤 그런 의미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스크까지 해봤습니다. 이제 지금은 설명으로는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지만 나중에 작업을 진행하면서 강좌를 계속 보시면 이제 이해가 갈 겁니다. 자, 얘는 마스크 지울게요. 적용을 안 하고 지울 겁니다. 이렇게 다시 살아나죠? 없어졌죠? 레이어 마스크가. 다음에 이거는 여기는 이제 효과는 뭐냐면 제가 이거는 글자를 하나 칠게요. 글자를 하나 쳐서 수평으로 여기다가 멋져요 이렇게 쳤어요. 그리고 자, 이렇게 쳤습니다. 얘는 흰색으로 글씨를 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레이어에서 여기 FX 효과에 클릭하면 획이 있어요. 획. 여기 걸 다 써보시면 됩니다. 저는 주로 많이 쓰는 게 여기 획하고 그림자 효과를 많이 씁니다. 획. 지금 흰 글씨인데 여기 테두리가 흰 글씨라 안 보이는 거예요. 여기를 클릭을 해서 검은색이나 빨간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바꿔볼까요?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그냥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검은색. 그리고 확인한 다음에 색상의 두께, 획의 두께 이걸로 조정해도 되고요. 여기서 숫자를 입력해도 됩니다. 18로 입력하고, 그리고 여기는 그 테두리를 지금 만약에 중앙에 닿으면 이렇게 돼요. 중간 안쪽에 닿으면 이 테두리가 글씨 라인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지금 먹인 거예요. 바깥쪽으로 테두리를 줘야 되는데, 자, 저는 다시 바깥쪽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리고 테두리의 투명도도 줄 수가 있어요. 투명도. 자, 색상도 여기서 바꿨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알아서 한 번씩 직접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는 그 레이어에서 하나 그 획만 적용했지만 여기서도 동시에 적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체크를 하고 얘를 하면은 그림자 효과예요. 이거는 그림자 효과. 거리 이렇게 그림자가 나오죠. 이렇게 크기 뭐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 방향, 불투명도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불투명도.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사용을 안 하려면은 얘를 해제하면은 돼요. 그리고 확인. 여기서 직접 그림자를 넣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렇게 하면 레이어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네요. 자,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작업을 진행하면서 직접 다 하나하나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